우리 읽으신 말씀 중심으로 해서 말씀대로 이루신 죽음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저희 이제 부목사님들이 연속적으로 이제 요한복음을 설교하고 있는데요. 거의 이제 말미에 다다랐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저는 그 전에 청년부에서도 이 말씀을 이제 좀 시리즈로 설교를 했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 소그룹 모임에서도 이 내용을 가지고 성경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요 예배 때도 이렇게 하는데 어, 참 요한복음은 이상하게도 할수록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이랑 조금 다른, 어, 그래서 이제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은 공관 복음이라고 하잖아요. 좀 비슷한 관점이라고 한다면 요한복음은 조금 독특한 복음서인 것 같아요. 사실은 어, 주제는 이렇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냐라는 겁니다. 예수가 누구신가를 요한복음은 알려주고자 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본문을 통해 본다면 예수님이 죽으시는 이 장면에서도 특별히 어, 요한복음은 성경에 예언하신, 성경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어, 단지 그냥 허망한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오래전부터 구약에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루시는 약속의 성취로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어, 다른 복음서에 없는 좀 장면들이 사실은 요한복음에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이 어, 구레네 시몬의 도움을 받지 않고 직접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것으로 표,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십자가 양편에 있는 죄수들에 대한 언급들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붙은 명패라고 하죠. 그 패에 여러 나라의 언어로 기록되었다는 언급은 요한복음에만 나옵니다. 또 예수님의 속옷을 어, 제 그 병사들이 제비 뽑아 나누는 일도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예수님이 목마르다 말씀하시며 그것이 성경 말씀을 성취한 것이라는 것, 또 예수님 돌아가실 때 머리를 숙이시니 영혼이 떠났다는 표현들도 요한복음만이 표현하고 있는 기사입니다. 그 구절입니다. 즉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냐라는 것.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세 절의 말씀 안에서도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제목처럼 예수님의 죽으심은 그냥 허망한 죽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로서 이루어지신 약속의 성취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후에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의 시작을 그 후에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앞장까지 있었던 예수님의 그 십자가상에서 받으신 고난 가운데 이제 어, 거의 끝에 다다랐습니다. 예수님 이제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기까지의 모든 과정들, 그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모든 일이 이루어진 줄 아시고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서 표현하는 것, 예수님이 재판받으시는 것도 그러고요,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받으시는 장면에서도 성경 기자는 정확하게 말을 해요. 뭐라 말했냐면 예수님은 이 상황이 억지로 마지못해 끌려가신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무엇이냐? 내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 아버지, 나를 이 땅에 보내셨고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셨고 나를 이 십자가의 모든 과정 가운데 지나게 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기쁘신 뜻을 나 또한 순종함으로 완전히 이루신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마지못해 상황에 떠밀려서 어쩔 수 없으니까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이 상황의 주도권을 가지시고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루어지다, 성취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그 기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전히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예수님은 지금 여러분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때론 건강의 문제가 있고 자녀의 문제가 있고 재정의 문제가 있고 관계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문제 앞에서는 그것들은 비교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죽고 난 다음에 뭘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절대적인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문제라고 하면 아마 죽음의 문제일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지금 그 인생의 가장 큰 죽음의 문제 앞에서도 보십시오. 무엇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십니까? 무엇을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이요. 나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것에 예수님의 모든 관심과 모든 에너지를 거기에 쏟고 계시다라고 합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 삶의 기쁨입니까? 무엇이 여러분 삶의 인생을 이끌고 가는 목적이십니까? 방향이십니까? 무엇이 여러분 삶을 이끌고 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니면 내 상황입니까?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은 성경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특별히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며 그 삶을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 신 포도주가 가득 담겨있는 그릇이 있고 그것을 예수님의 입에 적셔드렸다라고 말합니다. 어쩌면 이런 생각이 들죠. 이 장면을 보면 아, 예수님이 힘들어 하시니까, 목말라 하시니까 옆에서 마치 동정심 때문에 도움을 주려고 했던 행동이 아닐까. 그러나 많은 학자들이 생각하기를 이 신포도주가 준 것은 아마도 십자가상의 죄수가, 십자가형을 당해야 되는 이 죄수가 빨리 죽지 않도록 오히려 회복을, 기운을 회복시키려는 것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동정심에 의한 게 아니라 뭡니까? 이 죄수가 빨리 죽으면 안 되니까 그게 유지되기 위해서, 회복시켜버리기 위해서 그것을 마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반응 또한도 무엇입니까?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이며 예수님이 이것을 아시고 고난의 잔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지셔야 되는 고난의 잔은 여전히 있었습니다. 근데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이 걸어가신 이 십자가의 길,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하여서 그것을 우선하시고 그 고통 가운데서도 그것을 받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하십니다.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을 지금까지 쭉 보면서 여러분, 예수님은 늘 목마름을 해결해 주셨던 분이셨습니다. 가나 혼인잔치를 생각해 보면 떨어진 포도주를, 그렇죠, 물로 포도주를 만드셔서 그 목마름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잖아요. 또 직접적으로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는 찾아가셔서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은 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신 분이셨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지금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세요. 너무 역설적인 것 같아 보였어요. 예수님이 목마르시다니. 물론 육신을 가지고 계시기에 지금 밤새도록 고통당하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또 십자가를 지고 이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오시는 예수님의 육신은 정말 한계에 이르렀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마르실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것은 시편 이십이 편의 십오 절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한 말씀이셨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같이 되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습니다. 그래서 목마릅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목마름 또한 요한은 뭐라 말하냐면, 물론 육신을 가지신 인간이시니까 라는 것도 이해함이 있어요. 인간이시니까, 우리와 같은 사람이시니까. 근데 더 눈여겨보라는 건 뭡니까? 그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셨다라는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려고 하신 목마름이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합니다. 단지 물이 없어 가라는 목마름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아들 예수님의 간절한 구원의 의지다라고 말해요. 온 세상을 구원하기엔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는데요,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온 인류, 이 죄인의 대표가 예수님이시잖아요. 온 인류의 대표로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신 예수님. 어쩌면 한평생 목마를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에 말하는 게 뭡니까? 우리 목마릅니다. 여전히 목말라요. 늘 필요가, 늘 구하는 게 우리 필요들이잖아요. 늘 목마른 우리 인생에 어쩌면 예수님이 나 같은 인생의 대표자로서 십자가상에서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신 건 아닐까. 어쩜 그게 정말 우리 인생의 가장 그 처절한 모습, 가장 밑바닥에 있는 모습, 그 모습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자 하셨다는 것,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고 계셨다는 것. 뭘 말합니까? 여러분, 내가 목마를 수밖에 없는 내 한계고 내 바닥이고 내 어려움인데, 여러분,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셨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눈을 두시고 순종하기 위하여 여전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온 마음을 거기에 드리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팔 장 십일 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어요. 아셨습니다. 아셨어요. 어떤 고난이 올지, 어떤 어려움이 올지 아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예수님을 통해 이제 이 목마른 인생이 어떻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뭐라 말씀하십니까? 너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이제 무엇이 일어나게 됩니까? 부활과 함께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목말랐던 우리 인생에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날마다 풍성한 것으로 공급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목마르신 예수님을 위해 옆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예수님께 신포도주를 드렸습니다. 근데 그 신포도주를 드릴 때 어떻게 드렸느냐? 여러분 말씀 보시면 무엇에 찍어서 어떻게 드렸다고 합니까?
네, 해면에 찍어서 그것을 적셔서 우슬초에 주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을 보거나 특별히 다른 복음서 마태복음을 보면 같은 사건을 다룰 때 거기선요, 갈대라고 표현을 했더라고요. 갈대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요한복음에서만 우슬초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마도 요한복음의 이 성경이 쓰여졌을 당시에 독자들에게 이미 그들에게 익숙한 유대 문화가 익숙하고 유대적인 배경이, 구약의 배경이 익숙한 그들에게 이 얘기를 주는 거죠. 지금 예수님이 죽으시는 죽음이 어떤 죽음이냐? 너네가 알고 있는, 구약을 잘 알고 있는 너희가 알고 있는 어떤 죽음이야? 출애굽에서 어린 양이 죽을 때 어떻게 죽었는지 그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게 했습니다. 근데 그때 무엇을 사용했냐면 우슬초를 사용했어요. 이 우슬초를 왜 얘기했을까요? 봐라, 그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게 해요. 그 죽음의 그림자가 떠나가게 하기 위해서 대표로 어린 양을 잡았습니다. 그것을 바를 때 무엇을 써서 발랐다고요? 우슬초를 사용해서 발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한을 통해 말씀하신 게 뭡니까? 지금 눈에 보이는 청년 예수가 죽는 게 아니라 지금 유월절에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다? 유월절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지금 너희를 대신해 죽임 당하셨다라는 겁니다. 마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요. 그런 죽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온 인류가 사단의 권세 아래 매여 있습니다. 죄와 사망으로부터 어떻게 헤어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여셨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를 통해 그 말씀을 계속적으로 새벽마다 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냐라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의 입을 빌려서 시작부터 그렇게 말했습니다. 봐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이 예수님이 죽으시는 시간, 십자가 매달려 죽으시는 이 시간은 여러분, 유대인들이 유월절을 준비할 때 예비, 예비일이었던 오후 세 시와 동일했습니다. 또 지금 요한복음엔 뭐라 말합니까? 예수님의 다리를 꺾지 않았다고 삼십삼 절은 증언합니다. 왜요? 유월절 어린 양은 그렇게 죽어야 되거든요. 유월절 어린 양이 죽는 모습과 동일하게 예수님이 죽으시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봐라, 예수님이 이렇게 대신 죽임 당하셨다. 처절하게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죽임 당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다 이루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죄의 문제를, 우리의 사망과 사단의 죄 아래 종노릇하던 우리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근데 이 말씀을 저도 원문을 찾아보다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모든 심판이 끝난 후에 성전의 보좌로부터 소리가 흘러나옵니다. 요한계시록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뭐라 얘기하냐? 모든 심판이 끝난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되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모든 약속이 성취되었다라는 걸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살아간 삶의 목적, 방향, 기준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셨습니다. 내 양식은 다른 어떤 걸 잘 먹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좋은 것들을 먹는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 이게 나의 양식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 그렇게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 끝에 뭐라 말씀하십니까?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끝에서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좀 부족하지만, 모자란 건 있지만 그러나 순종하여 다 이루었습니다. 주님, 부족하지만 주님 주신 뜻을 기쁘게 이루고 왔습니다. 비록 내 삶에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어려움을 만나서 참 힘든 삶도 있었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 주님을 인하여 주님이 하셨던 이 선언과 같이 주님 다 이루었습니다 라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여러분, 놀랍게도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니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영이더라. 그럼 뭐라 말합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 요한계시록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네, 뭐라고 증언합니까?
유다 지파의 사자이신 분이요. 무슨 말입니까? 강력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분이요. 다스리시는 분이요. 왕이신 분이요. 근데 그분이 오늘 십자가에 죽임 당하실 때 어떻게 죽으셨다고 말합니까? 한 어린 양이요. 이 장면을 곰곰이 묵상해 봅니다. 여러분, 사자는 모든 짐승의 대장입니다. 왕이죠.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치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너무나 역설적이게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린 양의 모습으로 죽임당하셨다라는 겁니다. 어린 양의 모습으로. 제가 일전에 어, 단기 선교를 나가서 중국에서 실제로 본 적이 있습니다. 선교사님 일부러 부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양을 사셔서 어, 양을 잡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양이 어떻게 죽는지 본 적 없죠? 이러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럼 정말 칼을 대는데 아무 말도 안 해요. 너무 아픈 게 보여요. 너무 통증이 심할 게 보입니다. 그런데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유다 지파의 가장 강력한 능력과 힘을 가진 유다 지파의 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서 얘기한 그 메시아가 오셔서 죽임당하시는데 어린 양의 모습으로 죽임당하셨습니다. 일찍 죽임당한 어린 양, 뭘 얘기해 줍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며 온전히 하나님 뜻을 이루셨습니다. 근데 그게 패배가 아니라 승리의 길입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들이 걸어야 될 제자도의 길입니다. 어쩌면 이사야 선지자의 고백처럼 예수님의 모습은 육신의 모습이 이랬는지 모릅니다. 잘생긴 미남이 아니라 사람들이 따를 만한 호남형이 아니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우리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었다라고 말해요. 유다의 사자이신 분이 얼마든지 자신을 그렇게 화려하게 오실 수 있는 그분이, 그럴 권위도 있고 권세도 있고 능력도 있으신 분이 너무나 반대적으로 어린 양의 모습으로 오늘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왜 죽임 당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마지못해 죽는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자발적 죽음으로, 사랑의 죽음이요 용서의 죽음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계십니까?
오늘도 우리가 따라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의 길을 따라간다고 고백한다면 우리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때 우리가 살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분열하고 분쟁하고 다투는 것이 아니라 회복시키고 온전케 하고 세워가는 사람으로, 하나님이신 그분이, 창조자이신 그분이 감히 피조물의 모습으로, 가장 처참한 모습으로 죽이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이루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 그 삶을 드리셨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따라간다면 저와 여러분은 무엇이 주인 되어야 되고 무엇이 목적이 되어야 되고 어디가 방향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정말 깊이 묵상하시며 정말 살리는 사람으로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